이 여자는 뉴욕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평범한 여성 애비입니다. 얼마 전 사랑하는 어머니마저 잃고 현재 혼자 남아있죠. 그러던 어느 날 애비는 DNA 검사를 통해 영국에 먼 친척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뜻밖에도 그 친척은 애비를 영국 시골에 있는 자기 대저택에서 열리는 호화로운 결혼식에 초대하죠. 애비는 큰 기대를 안고 생애 처음으로 영국의 시골 마을에 도착합니다. 그곳엔 아름답고 으리으리한 고딕 양식의 대저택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죠. 저택의 주인인 젊은 남자 월터 드빌이 직접 애비를 맞이하는데 그는 상당히 매너 있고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또 다른 하객으로 온 신부 들러리 두 명도 만나게 되죠. 루시는 애비에게 살갑게 대해주지만 빅토리아라는 여자는 그녀를 탐탁지 않아 하며 쌀쌀맞게 굴었습니다. 하지만 애비가 머무는 동안 이 저택에서는 뭔가 불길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느 밤 지하실을 청소하던 하녀 한 명이 정체 모를 무언가에게 습격당해 비명도 못 지른 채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리죠. 며칠 뒤 애비의 방에서는 정체불명의 여인이 갑자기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등 유령 같은 기이한 현상까지 벌어집니다. 그런데도 다른 사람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태연하고 애비 혼자만 점점 불안에 휩싸이죠. 궁금함과 불안함을 참지 못한 그녀는 어느 날 몰래 그의 서재에 들어가 보는데 그곳에서 월터가 자신을 미리 조사해둔 문서들을 발견하고 맙니다. 애비는 소름이 돋아 월터에게 따져 묻지만 월터는 태연하게 사과하며 달콤한 말로 그녀를 안심시키죠. 그날 밤 진심으로 사과하는 월터의 다정한 모습에 애비의 경계심은 서서히 누그러지고 결국 두 사람은 로맨틱한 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식 전날 밤 저택에서는 성대한 리허설 디너 파티가 열립니다. 애비는 이제서야 이 미스터리한 결혼식의 신랑 신부가 누군지 볼 수 있겠다 기대하며 연회장에 참석했죠. 화려한 만찬이 한창 무르익을 즈음 월터가 자리에서 일어서더니 하객들에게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바로 자신과 애비가 곧 결혼할 사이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순간 장내는 술렁이고 애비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굳은 채 말문을 잃습니다. 바로 그때 저택의 집사가 갑자기 곁에 서 있던 하녀의 목을 낚아채듯 붙잡더니 날카로운 칼로 단번에 그어버립니다. 집사는 곧바로 커다란 술잔을 가져와 흘러나오는 피를 담더니 그 잔을 월터와 그의 옆자리에 앉은 루시, 빅토리아에게 건넵니다. 믿을 수 없는 광경에 애비는 숨이 막힐 지경이지만 정작 그들은 태연하게 잔을 들어 그 피를 마시기 시작하죠. 이제 이들이 더 이상 사람이 아닌 피를 먹고 사는 괴물들이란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애비는 눈앞에서 벌어진 끔찍한 장면에 완전히 충격을 받아 비명을 지르며 본능적으로 연회장을 뛰쳐나갑니다. 이제 그녀는 목숨을 걸고 이 악몽 같은 저택에서 탈출해야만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